막믈례입니다. 오늘 가져온 막걸리는 울산 지역의 막걸리입니다. 제품명은 울산태화루입니다. 울산태화루. 천하장사 만기형님이 모델을 하고 계십니다. 왠지 건강한 맛일 것 같은 생각도 들고 <laughs> 다른 특별한 내용은 사실은 있지는 않아요. 그냥 뭐 명품, 뭐 쌀 막걸리, 생 요 정도만 있고, 오히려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이제 만기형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이제 신상을 털고 맛으로 정확한 내용을 좀 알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품명은 울산태화루 생막걸리입니다. 식품 유형은 탁주고 내용량은 750, 에탄올 함량은 5.5%입니다. 원재료 및 함량을 보면 정제수가 들어가고 쌀이 외국산, 팽화미를 사용했는데 이것도 외국산, 그 다음에 올리고당, 고과당, 곡자, 아스파탐, 아세설팜칼륨, 효모, 종국 이렇게 들어가네요. 무난한 재료, 무난한 첨가물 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유통기한을 보면 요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언제부터 언제까지라고 정확히 딱 써 있습니다. 근데 유통기한이 굉장히 짧아요. 10일입니다. 10일. 그러니까 이런 게 저는 아주 좋아요. 유통기한이 짧은 거, 언제부터 언제까지 명확히 표기되어 있는 거. 오랜만에 봅니다. 경상도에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만기형님. 근데 요 제품은 제조한 지 이틀 지난 상태입니다. 이틀. 업소명 및 주소 보면 울산 탁주 공동제조장, 울산광역시 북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얼마냐면요, 요거 지역 마트에서 구입을 했는데 한 통에 1,500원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맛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따라 보겠습니다. 색이 일반 그런 장수 막걸리보다도 조금 더 하얀색입니다. 그리고 밑에 탄산이 굉장히 오밀조밀하게 아주 경쾌하게 타타타탁 붙어 있어요. 탄산은 많은데 위에 거품은 뜨질 않습니다. 탁한 느낌은 전혀 없어요. 맑고 깔끔한 느낌. 자, 싹 돌려보면 역시나 잔을 타고 하얀 띠가 싹 생겼다가 사라지는데, 이 하얀 띠가 뭐냐면 이 탄산이 쫙 붙어가지고 띠를 형성했다가 탄산이 싹 사라지면서 띠가 상당 부분 없어져요. 그리고 비교적 아주 고운 그런 입자들로 연하게 띠가 생기는 정도입니다. 냄새는 확실히 맑고 깔끔한 냄새가 나는데 정제수, 물의 냄새, 맑은 냄새가 좀 많이 나는 편이고 단 냄새는 그닥 나지 않네요. 그리고 그 발효에서 오는 약간은 쿰쿰한 냄새, 거북스러울 정도는 아니고 살짝 발효의 쿰쿰한 냄새가 코를 타고 싹 들어옵니다. 자, 맛을 볼게요.
눈에 보이던 경쾌한 그런 탄산감에 비해서는 큰 기대를 해봤는데 입으로 느껴지는 탄산은 그렇게 강하지는 않습니다. 낮은 편에 속하는 탄산이 느껴지고 냄새에서도 안 느껴졌지만 역시나 맛에서도 단맛은 그닥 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신맛이 나는데 시큼한 맛은 아니고 약간 새콤한 맛? 맑은 듯 부드럽고 부드러운 듯 살짝 탁한 느낌이 있어요. 텁텁함과 플러스 살짝 떫은 느낌, 그런 게 싹 끝까지 마무리가 되네요. 일단 딱 입에 넣고선 한 모금 싹 돌려보면 한 바퀴 입 안에 과일 같은 새콤한 맛이 싹 돕니다. 그게 제일 장점인 것 같아요. 사과, 아주 새콤한 사과의 느낌이 연하게 입안에 가득 퍼집니다. 요 신맛이 별점으로 주면 한 3 정도 됩니다. 상콤한 어떤 사과의 맛이 느껴지는 그런 신맛. 근데 아주 개성 있고 장점이 될 수 있는 신맛 3. 단맛은 한 이 정도의 단맛이 있고요. 탄산도 이 정도의 탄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바디감도 한 2를 줄 수 있겠습니다. 맑은 듯 하면서도 생각보다는 좀 높은 별점을 유지하고 있어요. 단맛도 2, 탄산도 2, 바디감도 2, 게다가 신맛은 가장 개성 있게 표현을 해주는 사과의 새콤함, 그런 신맛이 3. 그래서 이거는 그래도 확실히 개성이 있는 막걸리 축에 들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1,000원대 초중반의 막걸리 치고는 그래도 한 100개 모아놓으면 그래도 한 20, 30% 안에는 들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 만기형님, 울산에 이제 다른 막걸리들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이 만기형님을 쓴 것만큼 임팩트가 있는 것들이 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은 안주하고도 좀 같이 먹어보도록 할게요. 날씨가 쌀쌀하니까 요즘에 이제 한창 요 겨울철 되면 제가 한창 즐기는 안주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굴이거든요. 굴, 제철 굴. 그래서 짜잔! 마트에 갔더니 요 막걸리를 파는 곳에서 이렇게 생굴, 이렇게 봉다리에 하나씩 포장되어 있는 이 생굴을 팔아서 요거를 사왔습니다. 요거 그냥 접시에 덜어놓고 초장만 곁들여서 좀 같이 먹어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좀 맑고 경쾌한 맛이 있는 막걸리들이 있잖아요. 탄산감이 좀 어느 정도 있고, 요런 것들은 사실은 개봉하고 좀 빨리 먹는 거를 추천해 드려요. 왜냐하면 그 맑은 듯 경쾌한 그 탄산감이 팍팍팍 쳐주면서 신맛 요런 것들도 잘 살려주는 게 이 막걸리의 개성 특징일 텐데, 탄산이 개봉을 해서 빠져버리면 그런 매력이 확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가능한 한 이런 것들은 개봉 후 빨리, 그래서 안주를 미리 준비해 놓으시고 빠르게 개봉하자마자 확 확 확 드시는 걸 저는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이제 같이 좀 먹어볼게요. 봉다리에서 까고 해서 그냥 후루룩 하면 금방 만드니까 빨리 되잖아요. 5분 정도 또 안 걸렸는데 그래도 확실히 그 사이에 탄산이 좀 빠졌습니다. 탄산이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한 1 정도가 빠졌습니다. 그래서 탄산이 좀 빠지면서 맛의 느낌이 어떻게 바뀌었냐면 조금 더 탁한 느낌이 좀 더 올라오네요. 그 까실까실한 입자감 같은 것들이 살짝 느껴지면서 좀 탁한 맛이 올라옵니다. 사과도 새콤하고 아삭한 느낌의 처음에 사과였으면 지금은 약간 그 푸석한 느낌의 사과 맛? 그런 맛이 입안에 좀 퍼집니다. 그런 차이가 조금 있어요. 자, 그럼 이제 같이 먹어볼게요. 짭짤하니 그 바다 향, 비릿한 향이 싹 올라옵니다. 그리고 초장, 예? 새콤 달달한 맛까지. 맛있네요. 맛있습니다. 제가 겨울철만 되면 그 한창 시기에는 굴하고 막걸리를 많이 먹습니다. 종류 많잖아요. 굴전도 있고 굴 무침도 있고 다양한 굴 종류 안주하고 많이 먹는데 막걸리하고 정말 잘 어울립니다. 겨울철 굴 강추입니다.
요 조화가 아주 좋습니다. 이 지금 막걸리 자체의 단맛이 그렇게 강하진 않거든요. 이제 요 초장을 찍어 먹잖아요. 초장이 이제 새콤달달한 맛이 있기 때문에 이 초장에서 단맛은 충분하게 채워줍니다. 그래서 요 정도의 단맛과 신맛, 요 느낌이 그냥 딱 좋은 것 같아요. 둘이 아주 깔끔하게 잘 맞습니다. 깔끔하게, 끝까지 입안이 깔끔하게. 근데 만약에 이 굴을 초장에 찍어서 안 드시고 간장에 찍어서 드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간장하고 레몬 같은 거 새콤하게 뿌려서 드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요 막걸리보다 조금 더 달달한, 조금 더 텁텁하고 달달한 막걸리 있잖아요. 좀 걸쭉하면서도 그런 막걸리하고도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 굴, 생굴은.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아주 기분 좋게 맛있게 저렴한 가격에 잘 꾸려진 한상을 먹은 것 같습니다. 1,500원에 이 굴은 3,500, 600원 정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한 5,000원으로 가볍게 기분 좋게 맛있게 한상 차림을 하고 먹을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빠른 시간 안에 새로운 막걸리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오늘도 막믈례였습니다.